응? 아니 약간 아무튼 요즘은 약간 합방보다는 약간 솔방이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싶다. 예, 위주로 하고 싶다 이런 생각.
난 엘기도문 유입인데 엘기도문 하나 더 생성 안 해주니?
그거는 나중에 술 먹방 같은 거 하면은 좀 해보죠. 나중에 술 먹방 하면은 뭐 엘기더문이 새로 나타날지 모르겠지만, <laughs> 나도 여잔데는 씨. <laughs> 아니 그거는 좀 역대급 대사긴 했어. 역대급이긴 했어. 합방 미루는 거 얄루띠 후유증 때문에 그런 거냐고요? 근데 약간 그게 조금 있긴 해, 솔직히. 아, 솔직히 말해서 제가 합방을 요즘 좀 약간 이제 미루고 그러는 게, 취소하고 그러는 게, 이게 얄루띠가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보면 그거잖아요? 그러니까 눈치가 없어서 이 말을 한 거잖아. 근데 약간 이 눈치를 기르는 좀 과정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한동안 그냥 저는 좀 솔방에 좀 집중하면서 그냥 이제 슬라미들과의 좀 유대 관계를 쌓으면서 약간 좀 이제 그냥 소소하게 약간 그냥 나만의 방송. 전 요즘 <laughs> 욕심을 줄이기로 해가지고, 야, 요즘 욕심을 진짜 많이 줄였어요. 요즘 방송 욕심을. 물론 뭐 체급이 커지겠다 이런 꿈은 당연히 있는데, 근데 뭔가 이제 옛날보단 욕심을 좀 줄이려고 좀 조정을 하고, 지금은 이제 여러분의 소중함을 좀 더, 그거를 좀 더 중시하겠다 이런 마인드? 제 꿈보다는 일단 여러분이 먼저다.
약간 그거 같다. 부모님이 연애 안 하니 그러면 아 좀 쉬는 건데 왜 그래 하는 거 같아.
<laughs> 아, 좀 쉴래. 그래 그래, 우린 소중하지. 슬람이 소중하지. 그래 그래. 아무튼 그래서 요즘은 솔방을 좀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
근데 눈치를 기르려면 합방을 들이박아야 길러지는 거 아님?
그것도 그러긴 한데, 근데 약간 저는 단계가 있다 생각해요.
폐관 수련으로 되는 건 아닌데.
일단 솔방이 1스텝이고 그 다음에 2스텝 합방. 근데 저는 약간 솔직히 작년에 이제 외부 합방을 좀 일찍 나간 편이잖아요, 저는.
숨지 마라. 얄루띠 나와서 맞서라.
그래가지고 약간 솔방을 쌓기 전에 먼저 합방을 많이 해야 한 그런 상황이라 약간 뭔가 서순이 잘못됐다고 해야 되나?
어? 저 사람 어디서 봤는데? 아, 그 얄루띠.
그래서 솔방력을 좀 기르고, 그리고 내가 준비가 좀 됐다고 스스로 생각했을 때 그때 좀 할 것 같아요, 저는 합방은. 아, 근데 에스더 내부 합방을 해야죠. 내부 합방은 당연히 해야지. 에스더 친구들은 논외라서, 멤버들은 그래도 내가 그래도 좀 기댈 수 있고, 진짜 동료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라, 그치만 미루면 안 돼. <laughs> 그치만 미럼은 안 돼. 아니, 어? 아니, 내 쌍둥이 형제가 미럼 먹는다고 내가 먹을 거야? 그건 아니지. 응? <laughs> 차갑네, 엘리야. 아이, 그럼 너네도 미럼 먹어. 어? 아니, 무용이들 미럼 먹으세요. 응? 아니, 무용이들 미럼 먹어. <laughs> 응.
근데 기분 탓인가 외부 합방은 창 안 내고 잘하는데 에스더 합방은 할 때마다 창 내는 느낌.
맛있게 먹어. <laughs> 근데 그게 외부 합방은 제가 약간 가면을 진짜 많이 쓰고 나가는 거긴 해요.
먹는 거 인증하면 먹을 거임?
에스더 합방은 오히려 내가 가면을 안 쓰고 나가니까
어제 점프킹 때는 아리사보다 니 입에 더 밀어넣고 싶었다.
오히려 좀 가면이 없으니까 좀 말하기 힘든 느낌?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오히려 편하니까 오히려 어려워.
밀원 먹긴 싫어도 밀원 먹는 거 직관은 하고 싶은 엘리면 개추.
뭔 느낌인지 조금 설명이 될진 모르겠는데, 뭐가 가면이냐고요? 아, 근데 저 외부 합방 갈 때는 진짜 가면 많이 써요, 진짜. 약간 <laughs> 내부 합방은 진짜 그냥 뇌 빼고 그냥 이게 그냥 가가지고 그냥 이제 아리사, 이제 카린, 그리고 에리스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애들아, 애들아, 대머리 깎아라, 그냥 뇌 빼고 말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고, 그 외부 합방은 약간
아니 가면을 쓰시고 그 얄로띠를 박으신 거야? 대체 본 모습은 어느 정돈겨? 크크크크크크크.
엘리에서 약간 엘리에서 엘렐리에서 엘렐엘리에서 엘렐렐리까지 약간 가면 한 4겹 쓰고 4겹 쓰고 약간 이렇게 하고 약간 그리고 상대하는 느낌. 한 4겹 쓰고 진짜 컨셉에 잡아먹힌 <laughs> 컨셉에 잡아먹혀서 말하는 느낌. 그리고 사실 외부 합방 갈 때 막 치려는 드립 같은 것도 미리 메모하고 갈 때도 있었어요. 네 겹 쓰고도 참지 못하는 얄빠른키. 얄로띠는 진짜 그때 너무 흥분해서 그랬던 것 같고. <laughs> 이 정도는 해야 외부 합방 할만하더라고, 나는. 드립 대본까지 했어? 아, 솔직히 있죠. <laughs> 아, 옛날엔 있었어. 옛날에 합방할 때는 많이는 아니고 한두 개 정도? 한두 개 정도 미리 적어놓고, 아, 이거 나중에 타이밍 생기면은 이 드립 쳐야지. 약간 이런 거 적어놓고, 그러니까 엘브람 시리즈 적어놓고 했지.
합방은 원래 가면 쓰고 시작하는 거지. 산악회도 결성되고 6개월 정도는 다 가면 쓰고 했는데.
<laughs> 근데 약간 그러다가 나중에 가면 벗겨질 때가 재밌는 것 같아요. 막 이제 약간 무한도전에서 뭔가 무한도전에서 약간 정형돈, 유재석, 막 노홍철 막 이렇게 떠들듯이 가볍게 떠들듯이 약간 그런 게 난 제일 재밌는 것 같아. 물론 막 이제 컨셉 끼고 하는 것도 재밌는데 근데 맞아, 약간 인간 신엘리, 뭐 인간 아리사, 인간 카린, 인간 에리스 이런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
아, 편한 게 재밌지. 응. 유도는 재밌지. 아무튼 요즘은 솔방을 좀 많이 하려고 한다. 외부 합방은 좀 많이 나중에? 좀 많이 나중에? 한동안은 안 할 것 같아요. 네, 그냥 소소하게, 아, 솔방으로 성장하면 되지.